포스코그룹이 연이은 중대재해 사고로 ESG 경영 신뢰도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건설 계열사인 포스코이앤씨에서는 올 들어서만 네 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했고, 광양제철소에서도 인명사고가 이어지면서 그룹 전반의 안전관리 체계가 허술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스코홀딩스는 지주사 전환 이후 매년 ESG 평가에서 A등급 이상을 유지하며 ESG 우등생으로 불렸지만, 이번 사태로 사회와 지배구조 부문에서 등급 하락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한국이에스지평가원은 포스코이앤씨의 산업재해를 두고 안전보건 체계 미비와 근로자 고충처리 시스템 부재를 지적하며 사회 부문은 일 단계 이상 하락이 불가피하고 지배구조도 감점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평가기관들의 시각은 더 냉정합니다. 에스앤피글로벌은 포스코홀딩스 ESG 점수를 백 점 만점에 사십오 점으로 평가했고, 서스테이널리틱스는 ESG 리스크를 중위위험으로 분류했습니다. 해외 평가는 안전사고 이슈를 곧바로 기업 가치에 반영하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의 신뢰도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한 사고 처리 비용을 넘어 자본조달 비용 상승과 기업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실제 지에스건설은 검단신도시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 이후 신용등급이 하락했고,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도 광주 아파트 붕괴 사고 이후 자본비용이 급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포스코 역시 비슷한 위험에 직면했다는 분석입니다. 포스코그룹은 수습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룹 차원의 안전관리 체제로 전환하고 회장 직속의 안전특별진단 티에프를 신설했으며 산재가족돌봄재단을 설립해 유가족 지원과 장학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